Hello everyone, my name is Hyo. It's so good to see you again. 안녕하세요, 효쌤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되게 허황된 꿈을 항상 꾸는 사람들 있어요? 예를 들면 맨날 로또에 당첨돼서 부자가 될 거야 이런다던가, 아니면 나는 뭐 김태희 정도급 아니면 거들떠 보지도 않아, 뭐 아니면 난 소지섭 정도 돼야지 내가 한번 만나준다 막 이러고, 그런 사람들 보면 하고 싶은 말 있잖아요. 뭐예요? 꿈 깨. 야, 꿈 깨! 이렇게 말해주고 싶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꿈 깨라는 말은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So today's expression, 꿈 깨라! 야, 꿈 깨! 이런 말 한번 배워볼게요. 이거 써먹을 때 되게 많아요. <laughs> 일단 한번 들어보세요. Listen first. Not in your lifetime. Listen one more time. Not in your lifetime. Not in your lifetime. 너의 lifetime. 살아생전에는 그럴 일이 없을 거다. 예를 들면 사자 오빠가 청소기 안 돌려주고 막 이래서 얄미워 죽겠는데 뭐 뽀뽀해줘 이러잖아요. 그러면 Not in your lifetime 이러는 거예요. <laughs> 네 살아생전엔 그럴 일 없다. 꿈 깨라 이건 거죠. 이거 괜찮죠? 써먹을 때 되게 많아요. 나는 싫어하는 남잔데 난 너랑 결혼할 거야 이러면 Not in your lifetime 이러는 거죠. 잘 듣고 따라해보세요. Listen and repeat after me. Not in your lifetime. 그렇죠. One more time. Not in your lifetime. 잘했어요. 누군가가 나는 뭐 터무니없는 소리 할 때 꿈 깨라 라고, 네 살아생전에 그럴 일 없을 거다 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 Listen and repeat after me. Not in your lifetime. 그렇죠. One more time. Not in your lifetime. 잘했어요. 뭐 예를 들면은 뭐가 좋을까? 나는 내일 복권을 사서 복권에 당첨돼가지고 김태희랑 결혼해가지고 막 살 거야. 막 이러면 Not in your lifetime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 Not in your lifetime. <laughs> 마지막으로 한 번 더. Not in your lifetime. 잘했어요. 쌤, 걔 무서워하는데. <laughs> 나한테 안 왔으면 좋겠어. <laughs> 오지 마. 널 쓰다듬어주는 일은 없을 거야. Not in your lifetime. 막 이렇게. 그러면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연습 많이 하세요. See you tomorrow. Bye.